정원모 간사님, 지난 3년 동안 저희 총신 아나톨레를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간사님을 통해 성경적 목회자가 무엇인지 배우고 그대로 자라가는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서현교회와 말씀선교센터 전북 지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간사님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재영 전도사입니다. 3년 동안 우리들을 위해서 정말로 애쓰시고 힘드심에도 불구하고 힘든 내색 없이 정말로 성실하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신 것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자, 앞으로 이제 서현교회 정말 주님의 은혜 아래서 잘 되었으면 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가시는 길 주님께서 안전하게 발등산같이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정, 모, 간, 사,
원, 님, 그동안 총신 아나톨레 귀한 가르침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서현교회 개척을 축하합니다.
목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동안 목사님과 함께 많은 시간을 보냈는데 충신에 들어와서 3년 동안 정말 많이 배우고 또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정말 그 애씀이 헛되지 않고 귀한 열매들로 잘 나타날 거라 믿습니다. 전주에 내려가셔서도 좋은 교회 세워가실 것을 믿고 정말 하나님의 큰 일꾼으로 사용되기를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 그동안 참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이 사역과 또 서현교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정원모 목사님, 충신에서 사역해 주시고 가르쳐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번에 사임하시고 또 새로운 지역 가서 개척하시는 일 축하드리고요. 거기서도 풍성한 열매 많이 맺으시기를 소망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그동안 총신 4년 이렇게 사역하시면서 참 고생 많으셨죠. 많은 간사들과 학생들이 간사님께 큰 도움을 받았습니다. 간사님이 열심히 섬겨주시고 여러 가지 가르쳐주신 결과 점점 더 좋은 목회자로 자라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간사님의 이런 애씀과 수고가 이후에 이어질 사역에서도 계속될 터인데 하나님께서 그 길에 큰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서현교회 개척하셨는데 그 교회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교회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간사님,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목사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목사님과 사모님의 그 헌신과 수고와 섬김으로 저와 제 아내가 성경적으로 건강하게 잘 자라날 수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의 그 사역을 응원하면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정원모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늘 성경적 교회를 꿈꾸시다 드디어 그 꿈을 펼쳐나가시는 모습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정모 간사님, 총신 3학년 때부터 오셔서 저에게 물심양면으로 가르쳐 주시고 또 힘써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간사님. <laughs>
간사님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간사까지 되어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간사님께서 고생하고 뿌리신 씨앗의 그 열매가 바로 우리와 또 많은 후배 간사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복된 사역의 길을 열어주시고 또 우리에게 좋은 신앙적 그리고 성경적 지도자적 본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목사님, 내년 개척 축하드립니다.
목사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유일한 지도 간사님이신 정원모 간사님, 그동안 간사님과 사역하면서 많은 것을 배웠고 많은 것을 받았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서현교회 정말 성경적 교회로 세워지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저는 한 2년간 함께 총신에 들어갔었는데 그때도 간사님과 함께 들어가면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같이 부족한 이제 협력 간사들 잘 대해주시고 잘 가르쳐 주셔서 정말 저희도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시간으로 총신을 마무리하게 되시는데, 총신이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학교도 어렵고 여러 가지 어려운 시기에 정모 간사님께서 잘 버텨주셔서 총신 아나톨레가 지금까지 말씀의 열정을 가지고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디 가시든 지금과 같은 모습 변치 않고 잘하시기를 부탁드리고 또한 원합니다. 감사합니다.